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거하고 요걸 먼저 연립하는 거예요. 자, 먼저 요거를 쓰고요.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팔 쓰고요. 여기다 이를 곱해서요. y를 없애겠습니다. 이를 곱할게요. 육 엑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구 이십팔. 다음에 뺄게요. 그럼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십팔에다 팔 빼주니까 십이 되겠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y는 여기다 한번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와이는 마이너스 팔. 그러니까 이와이는 이쪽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육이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 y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그걸 여기다가 대입을 하겠습니다. 요식하고 요식에다가. 자, 일단 여기다가 먼저 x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 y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비는 일이 나오고요. 요 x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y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비가 칠이 나오네요. 음, 그대로 더해도 되고 빼도 됩니다. 그대로 더할게요. 그냥 요거 없앱니다. 마이너스 사 에이는 팔이 나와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고 맨 위에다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삼 비는 일, 삼은 삼은 삼 비, 그래서 b는 일 나오네요. B는 일 나와서 a와 b를 두 개 더하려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습니다.